삼십칠 번입니다. 직선 x를 이, x는 이를 축으로 하고 두 점을 지나는 포물선의 자, 이차함수식은 자, 축의 방정식이 꼭지점 x좌표입니다. 그러니까 꼭지점 x좌표가 이라는 거예요. 그럼 우리가 식을 y는 자, 이차함수에서 모르니까 a 자, x 마이너스 이의 제곱, 꼭지점 x좌표가 이니까. 근데 이건 y좌표를 모르니까 q라고 두겠습니다. 자, 영, 십과 삼, 일을 지난다 그랬으니까 대입을 할게요. 자, 영, 십. 자, 십은 자, 제곱하면 사 되죠. 사 에이 플러스 q가 됩니다. 자, 삼, 일 넣겠습니다. y자리에 일 넣고 x자리에 삼 집어넣게 되면 제곱하면 일이죠. a 플러스 q가 됩니다. 자, 위의 식에서 밑에 식을 빼주면 q는 없어지죠. 삼 에이가 돼요. 삼 에이가 삼입니다. 아, 삼 에이가 삼, 삼 에이가 구입니다. a는 삼이죠. 자, a가 삼이면 q가 마이너스 이가 돼야 계산해서 일이 나오죠. 자, q는 마이너스 이입니다. 자, 구한 값들을 식에다 집어넣을게요. Y는 자, a가 삼이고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죠. 자, 전개해 주시면 삼 엑스 제곱, 자, 마이너스 사 엑스에다가 삼 곱하면 마이너스 십이 엑스. 자, 뒤에 거 제곱 사죠. 삼 곱하면 십이 마이너스 이. 따라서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십이 되겠죠. 바로 삼 번이 답이 됩니다.